우리 특별 새벽기도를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특별한 은혜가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입니다. 바울은 아직 가본 적이 없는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기가 전파하고 있는 복음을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첫째 날 우리 윤홍성 목사님께서 이 복음의 능력이 다이너마이트처럼 굉장히 능력이 있다 하는 설명을 해주셨고요. 이 장에서는 이방인에게는 물론이지만 우리 유대인들에게도 반드시 복음이 필요하다 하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들만 아니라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의 문제를 아주 예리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문제는 한마디로 말하면 특권의식에 사로잡혀서 마땅히 해야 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선택받은 특별한 백성이라는 이런 특권을 누리고 자랑하는 데만 열을 올리다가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선택받은 백성으로서의 의무는 까맣게 잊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와 유사한 문제가 오늘 일부 한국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자부심에 사로잡혀서 그리스도인들의 의무는 등한히 하고 자기들도 잘못하면서 남들에게 문제 있다고 손가락질하는 경우가 우리들에게 종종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은 다른 사람을 판단하지 말라 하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을 판단 또는 심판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그것은 유대인, 즉 좀 더 정확히 말하면 유대, 유대인 출신의 기독교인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유대인이었지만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나는 택함받은 백성이라는 허위의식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인 출신 기독교인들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시선과 그 말투에 담긴 우월의식을 보면서 아마 상대적 모멸감 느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의 허위의식을 가차하게 폭로합니다. 그들의 앎과 그들의 삶이 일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앎과 삶이 분리될 수 없기에 삶으로 나아가지 않는 앎, 지식으로는 허위의식이 되거나 교만이 되게 마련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도 변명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사람은 자신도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으므로 자기 자신을 판단하는 셈입니다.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이방인들보다 도덕적으로 우월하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을 정죄하고 있지만 자기들도 같은 죄를 범하고 있다 하는 사실입니다. 가까운 농장에서 버터를 직접 사오던 제빵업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 버터의 크기가 점점 줄어드는 것이었습니다. 하루는 이상하게 생각해서 이 제빵업자가 방금 구입한 버터를 저울에 올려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 버터의 무게가 이백 그램이어야 되는데 많이 줄어 있었습니다. 화가 치민 제빵업자는 그 농장 주인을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농장 주인이 재판을 받게 되는데요. 판사가 묻습니다. 어떤 저울추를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러자 아, 이 농장 주인이, 버터를 만드는 농장 주인이 말합니다. 사실 아, 저희가 저울추를 잃어버려서 저울추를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버터의 무게를 잽니까? 그러자 아, 이분이 말하기를 우리가 매일 빵을 사오는데 그 빵의 무게가 이백 그램입니다. 그래서 그 빵을 저울추로 사용합니다. 그러자 판사는 그럼 그 이백 그램짜리 빵을 어디서 사옵니까? 그러자 그 농장 주인은 고소인을 가리키며 우리는 늘 저 제빵업자에게 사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니까 먼저 제빵업자가 빵의 무게를 교묘하게 줄였기 때문에 버터의 양도 줄어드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바로 이 제빵업자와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는 예리하게 비판하고 문제를 삼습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의 죄와 허물에 대해서는 눈이 멀었습니다. 자기들의 잘못에 대해서는 비판하지 못하고 문제를 삼지 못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사 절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이 여러분을 회개로 이끄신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분의 자비로우심과 넓으신 아량과 오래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를 범해도 인자하게 용납해 주시고 참아주시기에 유대인들이 회개하지 않고 계속 죄를 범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의 죄와 허물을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셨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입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깨닫고 빨리 회개하고 그 죄와 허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맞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 대부분 특권은 누리면서 의무는 소홀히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요즘 흉악한 범죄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새벽에 열렬히 열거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느끼실 것입니다. 또한 법망을 교묘하게 벗어나는 이 지능적인 범죄, 또 권력으로 법을 초월하는 이런 비리 너무도 많습니다. 이렇게 현실이 암담할수록 하나님의 심판이 즉각적으로 일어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저는 종종 합니다. 예를 들어서 남을 모욕하거나 거짓말을 하는 순간 하나님이 즉각 심판하여 입술이 퉁퉁 붓는다든가, 남을 멸시하는 눈을 보일 때면 즉각 다래끼가 난다든가, 남을 때리려는 사람의 손이 자기 뺨을 친다든가, 악의를 품는 순간 가슴에 통증을 느끼고 쓰러진다면 좋겠다, 이런 생각 아, 종종 해봤습니다. 이런 부질없는 상상을 해보는데 이런 상상을 통해 잠시 통쾌함을 느끼지만 이내 더 깊은 허무가 몰려옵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발걸음은 너무나 느리게 우리에게 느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유보되는 것 같습니다. 악인이 번성하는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이 늦기 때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수행하시지 않는 까닭은 우리 모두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기 위함이라고 사도 바울은 강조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유예의 시간이고 우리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때라는 설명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시며 동시에 자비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하나님의 분노의 손을 막고 계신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너그러우심, 오래 참으심을 하나님의 무능 혹은 하나님의 무관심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는 자기 마음대로 자기 좋을 대로 살아갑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가 받을 진노를 스스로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를 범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바로 징계하거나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인자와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참아주시고 기다려 주십니다. 이것은 우리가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빨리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는 그 죄를 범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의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를 범했을 때 인자를 베풀어 주시고 오래 참아주시는 것은 우리로 회개하기를 기다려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그냥 없던 것으로 덮어버리시는 않습니다. 죄는 회개 없이 용서되지 않습니다. 회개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뜨거운 눈물의 회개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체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 사람이 행한 그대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사회자가 젊은 청년이 육 절만 읽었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저도 이 육 절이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했거든요. 예. 하나님은 각 사람에게 그가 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그가 한 말이나 생각에 따라 갚아주는 주는 것이 아니라 그의 행실에 따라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외적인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까지도 보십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남에게 보이려고 금식하고 또 위선적으로 의로운 일을 행하는 사람들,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자선을 베푸는 사람들에게 자기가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속마음까지 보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좋은 일, 선한 일을 하는 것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의 이해관계, 즉 사심 없이 선한 일을 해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이게 참으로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 모두, 사실 저도 어쩌다 선한 일을 한 후에 감사의 인사를 본능적으로 기다립니다. 바라는 반응이 나오지 않으면 제 마음이 좀 어딘가 좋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그 사람에 대해 부정적인 생각까지 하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선을 행할 마음과 능력을 달라고 먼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선을 행하고도 사심을 갖지 않고 그 일을 잊게 해달라 함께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선한 일을 하고도 내 마음이 더 옹색해지거나 어두워지는 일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불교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중국 양나라 무제는 불교를 받아들여 수많은 절을 짓고 불경을 간행한 사람으로서 이 불교 대중화에 공헌을 한 사람입니다. 이 양나라 무제가 어느 날 달마 대사를 초대한 자리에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내 공덕이 얼마나 되겠소? 이 질문을 듣자마자 달마 대사는 붓으로 없을 무자를 딱 하나 써놓고 뒤도 안 돌아보고 자기 길을 갔다 그럽니다. 양나라 무제처럼 내가 굉장한 일을 했지 하는 자부심은 오히려 우리의 영혼에 독이 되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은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선한 일을 하되 사람들의 칭찬을 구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역사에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기 위해서도 아니고 그저 기쁨으로 하는 것입니다. 부족한 저를 돌이켜 생각해 볼 때 정말 이 수준의 신앙으로 나아가는 것이 굉장히 갈 길이 멀다 느끼지만 우리 모두의 믿음이 이러한 성숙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율법과 상관없이 망할 것이요, 율법을 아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율법에 따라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달리 율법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저들이 율법을 지키지 않아서 결국 율법 없는 이방인과 다를 바 없게 되었다. 이런 설명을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보니까 태국에서 구걸하는 거지가 있어요. 이 사람이 한 달에 평균 한 삼백만 원? 뭐 이렇게 버는 것 같더라고요. 태국 사람들의 평균 임금이 백만 원이 안 돼요. 근데 한 세 배 이상 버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거지의 구걸 능력을 전수받겠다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거지가 전해준 비법이 이런 거예요. 목욕 횟수를 일 년에 두 번으로 제한할 수 있어야 한다. 추운 날씨에서도 거리에서 잠을 잘 수 있어야 된다. 몸에 상처가 났을 경우 상처가 곪을 때까지 약을 사용하지 않고 참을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지저분한 몸으로 일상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한다. 뭐 이런 거예요. 이 태국 거지의 이 비법은 진정성입니다. 그냥 거지처럼 보이는 게 아니라 진정한 거지가 돼야 한다, 이런 거예요. 저는 단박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돈은 벌 줄도 알아야 되지만 잘 쓸 줄도 알아야 합니다. 아니, 다른 사람들보다 세 배 이상 돈을 번다고 하여도 그 돈으로 제대로 된 옷도 사지 않고 제대로 된 상처도 치료받지 않고 도대체 그 돈 벌어서 뭐에 쓰겠다는 것입니까? 돈은 가지고 있는 것보다 돈을 쓸 때 그 힘을 발휘합니다. 거지로서의 진정성도 좋지만 낮에는 거지짓을 하더라도 밤에나 퇴근 후에는 편하게 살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면 돈을 왜 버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적한 유대인들, 바로 이 태국 거지와 같습니다. 율법을 소중히 간직합니다. 말씀을 열심히 외웁니다. 말씀을 열심히 공부합니다. 생명처럼 소중하게 율법을 보존합니다. 그러나 율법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그 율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 삶 속에서 말씀의 능력이 발휘되지 못합니다. 율법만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우리 십삼 절이 이런 문제를 지적하는데요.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아니라 오직 율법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의롭다고 인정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간직하는 것, 그것만으로 다가 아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과 달리 율법을 듣습니다. 이방인들에게 없는 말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분명 남다른 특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율법을 들은 사람은 그 말씀대로 실천해야 됩니다. 이것이 의무입니다. 유대인의 문제는 율법을 소유하는 특권은 누리려고 하지만 그 율법을 실천하려는 의무는 등한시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문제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데 열심입니다. 대한민국 교회 어느 교회를 가나 성경 통독을 다 하고 있고 성경 필사를 하는 교회도 많고 성경 공부에도 열심입니다. 교회마다 성경 프로그램들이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분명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굉장한 특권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그쳐서는 안 됩니다. 말씀대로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말씀의 역사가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시작하면서 복음의 능력, 이거 엄청나다, 다이나마이트와 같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이 능력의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라야 의로운 사람이라 인정을 받을 수 있음을 이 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잘 지키지 않아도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으니 그냥 그럭저럭 살아도 문제가 없구나 하는 착각에서 벗어나 참고 기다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말씀대로 살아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사도 바울이 지적한 유대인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었음을 고백하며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너그러우심, 오래 참으심을 하나님의 무능 혹은 무관심이라고 착각했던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마음과 능력을 저희들에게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 선을 행할 때 사심을 갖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디엠티를 떠나는 우리 성도님들 사도 바울처럼 복음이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반대로 복음을 전한다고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물을 드린 우리 성도님들의 정성을 기억하여 주시고 성도님들 마음속에 임재하셔서 주님의 인자하심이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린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가 우리 주님의 은혜 가운데 특별히 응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